안녕하십니까, 리즈엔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레고를 샀습니다. 한번 이 레고를 구성을 보자면 여기에 마인크래프트 캐릭터가 있고 여기에 스켈레톤이 있고 여기 이글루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까보겠습니다. 찍냐고. 자, 1번 레고 봉지를 뜯으면 이렇게 스켈레톤 캐릭터 하나, 여기 물고기 낚싯대 들고 있는 사람 하나, 여기 북극곰 한 마리, 어미 북극곰 한 마리, 여기 보물상자, 여기 횃불 두 개가 있고요. 여기 하나가 있습니다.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다 만들었는데요. 이것은 발사기입니다. 여기다가 딱 꽂고 여기다가 두면 이렇게 되죠. 아, 안 좋네. <laughs> 잠깐만요. 자, 이제 이게 죽을 겁니다. 부! 이렇게 죽는 것입니다. 이건 낚시하는 사람이고요. 낚시하는 사람. 이슈. 이건 북극곰이고요. 어미 북극곰, 그리고 그 옆에 애기가 북극곰. 그리고 이 안에 딱 열면 안에는 이렇게 여기 안에는 화로가 들어있고 화로고요. 이건 작업대고 이건 redstone 횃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것은 보시면 침대입니다. 침대. 자, 이제 이걸 보십시오. 이건 이렇게 눈이 뒤덮인 나무입니다. 그리고 이건 횃불이고 이건 이글루이고 이건 북극곰. 이렇게 해서 설명이 끝났습니다. 안녕. 보십시오.
나 완전 안 좋아해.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찍찍 딱 걸렸습니다. 야, 잡았다.
이건 안 되네. 잠깐만요.
아빠, 아빠, 아빠.
자, 잡혔습니다. 물고기가
아빠가 이제 겨우겨우 떨어지는.
잡혔습니다. 안녕.